토요일 즐겁게 보내자. 와, 어제 한 대 맞았네. 오늘도 빠르게 브리핑해볼게. 미국장 어제 잘 가다가 훅 떨어졌지. 좋다 좋다 할 때 한 번씩 이슈가 생기더라고. 그냥 트럼프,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움직임 비판하며 APEC에서 시진핑 주석 안 만나겠다고 하며 중국산 제품에 대규모 관세 부과하겠다 하면서 장이 급변했어. VIX도 확 올라갔고 사실 정부 지표가 안 나오는 가운데 나왔던 미시건대 소비심리 지표는 시장 전망치 상회했어. 그래서 장 시작 후에도 큰 변동성 없었는데 트럼프 이야기 나오고부터는 사실 다른 게 의미가 없어짐. 중국 희토류 이슈로 유럽에서부터 국채금리 내림세 시작했는데 트럼프 발언 이후 채권금리 엄청 내렸어. 국채 가격은 많이 올랐고 달러도 불안정하니 며칠 오름세 이후 다시 내림. 달러가 내리니 상대적 안전자산인 엔은 좀 올랐고 그 와중에도 미국과 중국의 의존도가 높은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짐. 수출기업의 실적은 유리해지겠지만 낮아진 달러 대비 더 낮은 원화 가치는 좀 문제가 있어. 기름값도 내렸고 탑6지수 공포로 바뀌었네. 상승 종목 1000개도 안 되고 이거 보면 보이지? 다 떨어졌고 빅테크들도 많이 떨어짐. 일부 방어주들 코카콜라, 펩시, 필립 모리스, 맥도날드 같은 방어주들 그나마 선방함. 이런 주식들은 느리긴 하지만 배당도 좋고 폭락이 날 때 조금씩 방어를 해주니 헤지용은 항상 대비해두길 바래. 코인주 수급도 안 좋았고 돈이 많이 들어가고 오래 걸릴 수 있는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좋지 않았어. 경제 위축이 되면 투자 필요한 테크나 바이오 영향 많이 받더라고. 오늘은 개별 종목보다는 전체 상황으로 살펴봤어. 이런 날도 저런 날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 다들 주말인데 좀 힘내고 화이팅. 구독 좋아요는 나도 힘이 날 거야.